엔씨. 엔씨알? 그 위에가 난 얘가 뭔데?
자, 일단 삼각형의 개수는 제일 쉽지. 삼각형의 개수는 열두 개 중에서 세 개 선택하면 됩니다. 굳이 답을 구하면 십이, 십일, 십에서 육으로 나누는 거니까 이백이십까지예요. 직각삼각형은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해. 이게 이제 지저분해질 거야. 요선을 하나 딱 씁니다. 얘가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직각삼각형. 그리고 나머지 몇 개? 몇 개야? 열두 개 중에서 이렇게 선을 그었으니까 네, 열 개야, 열 개. 열 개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되는데 이 선이 잘 봐. 가능하면 깨끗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손으로 할게. 자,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의 선 나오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얘는 얼마냐면 육십까지야. 이것도 공식으로 쓸 수 있어. 얘는 이분의 n이고 그 다음에 얘는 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야. 굳이 공식으로 하자면. 음. 근데 공식으로 할 게 애매한 게 육의 배수일 때만 정확하게 맞거든요. 저게 육의 배수가 아니면 케이스가 케이스별로 다 달라지니까 가끔 여덟 개나 열 개 점을 찍어주는 경우도 있어서 무조건 공식화해서 하는 거는 이거는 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둔각삼각형의 개수는 뭐냐면 똑같아. 비슷해. 똑같은 건 아니고 얘를 기준으로 하는 거야. 요 놈이 제일 왼쪽에 있다고 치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요 선 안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서 두 개 선택해야 돼요. 네, 그래야 둔각삼각형이 됩니다. 이해되죠? 어. 나머지 여기에서 선택하고 여기에서 선택하면 이건 무조건 무슨 삼각형이 됩니까? 예각삼각형이 되는 거야. 단 어떤 경우에 얘가 맨 시계 방향으로 했을 때 맨 끝에 쪽에 있다라고 했을 때, 반시계 방향으로 했을 때, 괜찮습니까? 네. 그러니까 끝이 여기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선 그어서 얘를 기준으로 해서 요거보다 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한다는 거야. 괜찮니? 그래서 둔각삼각형의 개수는 일단 뭐가 되냐면 쟤를 기준으로 하면 오 씨 이가 되는 거고 열 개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는 거야? 한 바퀴 쭉 돌아가면서 반시계 방향이 제일 오른쪽에 있는 게 다 하나씩 하나씩 나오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점이 몇 개 나오는 거야? 열두 개 나오는 거야. 그래서 얘가 몇 개냐면 십 곱하기 십일에서 백이십까지야. 이게 놀랍게도 예각삼각형보다 둔각삼각형이 훨씬 많아요. 예각삼각형이 적습니다.
겹치는 부분은 없는 거예요, 그럼?
네, 겹치는 부분 없어요. 얘를 맨 반시계 방향으로 했을 때 맨 오른쪽이라고 했기 때문에.
음,
괜찮아?
네.
여기서 끝나야 되거든. 그러니까 얘가 맨 오른쪽이라고 해도 겹치지 않지.
음,
어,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여기 백이십까지라 예각삼각형은 실제로 계산을 할 때 전체에서 직각과 둔각을 빼서 계산해야 됩니다. 어떤 케이스도. 그래서 얘는 이백이십에서 백이십 빼고 육십 빼서 사십 개밖에 안 나와요. 예각삼각형이 직각삼각형보다 적어요. 개수가. 자, 이등변 삼각형 갑니다. 이것도 끝났어요. 이등변 삼각형이면 이제 이 선을 이용을 하는 거야. 다시. 왜? 이 선을 이용을 해서 어떻게 선택하면 되냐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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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선택하면 되는 거야. 몇 개니? 그러면 다섯 개지?
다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점일 수도 있고 이 점일 수도 있는 거죠?
네.
예. 네. 그러니까 그냥 요 점을 기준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럼 요 점을 기준으로 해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얘는 뭐라고 할 수 있느냐? 오 곱하기 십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답이 아니야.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도 어려운 거야. 분명히 하라는 대로 계산했는데 왜 이게 아닐까?
저기서 겹쳐요.
예, 겹치는 게 있어요. 정삼각형이 겹쳐요. 그래서 정삼각형 겹치는 걸 빼줘야 돼. 근데 정삼각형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자.
음,
예. 얘를 기준해서 이렇게 하나 나오죠. 그럼 벌써 몇 개 나오는지 알걸?
세,
네 개 나오지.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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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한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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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다 보였어?
네.
이해되지? 그래서 정삼각형은 그냥 네 개로 끝이야. 괜찮니? 그런데 이 육십 개 중에서는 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정삼각형이, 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정삼각형이, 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정삼각형이 다 겹쳐요.
네.
그러니까 네 개가 몇 번 겹치느냐면 한 번, 두 번, 세 번 겹치는 거야.
음,
괜찮아? 근데 한 번은 그래야 될 거 아니야. 이해되지?
네.
세 번 겹치는데 한 번은 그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정삼각형이 네 개 있는데 여기에 삼 빼기 일을 곱해. 이해됩니까? 어. 세 번 겹치는데 한 번은 넣어야 되니까 삼 빼기 일을 빼는 거예요. 빼가지고 곱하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네. 그러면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육십에서 팔을 빼니까 이등변 삼각형은 몇 개?
네.
오십이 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네. 요 흐름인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돼. 네. 정삼각형의 개수에 겹치니까 겹치는 것만큼 한 번을 빼고 나머지는 다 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됐지? 네. 근데 이거 되게 유명하니까 요거 꼭 정리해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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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 이거. 됐습니까? 음. 자, 그 다음에 함수의 개수. 이건 공식으로 해. 워낙 유명하니까. 얘는 뭐예요? 조금 아까 했잖아.
N
n의 R승. 괜찮니? 일 대일 함수는 뭡니까?
N
엔피알. 엔피알. 같은 거 선택 못해요. 순서 중요합니다. 음. 얘는요, 순서가 이미 정해져 있죠. 그럼 뭐야?
N C
엔씨알. 뽑을 때 순서가 상관이 없어요. N개 중에서 R개를 선택하는데 그 R개의 순서가 상관이 없어요. 이미 순서가 정해졌어요. 괜찮습니까? 됐어요? 네. 자, 마지막으로 상수함수의 개수는 고민할 필요 없이 N개예요.
N
네. 첫 번째 놈이 선택하면 나머지는 다 따라갑니다. 괜찮죠? 네. 요거까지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찍어, 찍어, 찍어. 일부러 그래서. 다 맞았어요?
네.
오, 훌륭합니다. 저거 이등변 삼각형 맞추기 어려운데. 어. 사실 저런 거는 진짜 이거는 중학생들한테 가르치면 안 되는데 심지어 초등학교 육 학년한테 무슨 케이의 함수 가르치고 앉아있으니 에이씨, 좀 그래 진짜. 자, 라스트! 라스트는 뭐다? 분할과 분배라는 겁니다. 되게 유명해. 분할과 분배. 사실은 얘가 분할을 배우면 뭐의 분할도 있냐면 집합의 분할이라는 것도 있고 자연수의 분할이라는 것도 있어요. 이게 되게 짜증나는데 좀 이따가 풀 거야 니네가. 어, 일단은 여러분들 어, 요거 쓰리 스텝은 풀 시간 드릴 거야. 어차피 우리 다음 주 수요일 날 이거 쓰리 스텝 하기로 했으니까 여유 있게 끝나거든요. 수원도 여유 있게 끝납니다. 도형의 그, 도, 그 삼각함수의 활용 남았잖아. 근데 삼각함수의 활용이 두 시간 반짜리 두 개면 끝납니다. 예. 센으로 하기 때문에. 고쟁이로 하면 모를까? 센으로 하면 끝납니다. 예.
여유 있게 끝나고 시간이 나오면 C 스텝 중에서 몇 개 풀어보자고, 월요일 날. 그 다음에 이제 어, 다음 주 수요일 날은 이거 할 건데 개념 설명이 지금 순열까지, 순열 조합까지 다 끝난 거기 때문에 문제만 풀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오늘은 가능하면 이따가 스텝 쓰리에 이제 경우의 수 스텝 쓰리는 좀 다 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예. 수요일 날 하게 되면 여유 있게 끝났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진도는 깔끔하게 고등수학 일, 고등수학 하 일, 그리고 삼각함수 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삼월 달서부터는 마더텅하고 선생님 기출문제집, 기출문제 드릴 거예요. 선생님 기출문제 집은 삼월 달에 드리지는 않을게요. 모음은. 기출문제 모음은 주지 않고 기출문제를 테스트로 일주일에 두 개 생각하고 있어요. 일주일에 두 개. 그리고 저만은 계속 보낼 거야. 그 일주일에 두 개를 하시면 되고. 어, 그래서 어, 하나는 수업 시간에 좀 하고 하나는 드디어 스트리밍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니네 혹시 우리 어, 윤상이나 정현이가 여학생들 중에서도 혹시 아는 애들 있을 수 있는데 부탁하고 싶은 거는 선생님이 삼월 십일 전까지는 삼월 구일? 삼월 구일인가? 그 전까지는 아, 큰 맘 먹고 핸드폰도 바꿨는데 예. 노트북을 마지막으로 바꿀 생각입니다. 예. 이거 하나 살 생각입니다. 아, 스트리밍이 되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음. 그럼 여러분들 편해요. 나 줌으로 해봤는데 줌은 화질 개판이거든.
예.
그지 않냐? 예, 솔직히. 예. 근데 스트리밍은 이 아이패드로 해서 올려주면 깨끗하게 나오잖아. 줌보다 훨씬 낫죠. 맞죠? 예, 그래서 어, 화질 면에서는 확실히 월등하기 때문에 제가 스트리밍을 할 예정이거든요.
네.
예, 그래서 하나씩은 기출문제 하나씩은 일요일날 스트리밍으로 선생님이 해주고 어, 좀 늦은 시간에.
아, 풀이 해설해 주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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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하나는 수업 시간에 할 거야. 그렇게 두 개 정도를 삼월 달에 진행을 할 겁니다. 일주일에 두 개씩. 그래서 하나는 쉬운 학교, 하나는 좀 어려운 학교. 뭐 예를 들어서 하나는 뭐 가운고등학교 거, 뭐 이렇게 한다면 가운고등학교는 쉬우니까. 하나는 이제 뭐, 어, 휘문고등학교, 뭐, 예. 그 다음에 세화고등학교, 목동고등학교, 뭐 이런 <laughs> 문제들, 예.
어,
외대부속 고등학교, 뭐 이런 문제들, 여러분들 짜릿짜릿한 문제들, 땀 삐질삐질 긁고 나 큰일 났다 <laughs> 생각하는 문제들로. 근데 그건 너무 어렵나? 그 삼월 달은 좀 그런가? 뭐 하여튼 네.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 모의고사 해설도 스트리밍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모의고사도.
근데 모의고사 해야 돼요?
안 해도 되는데 가볍게 그 사 개년치만 일주일에 하나씩 풀자. 숙제로. 예. 특별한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사, 사, 작년, 재작년 해가지고 사 년치 있잖아요. 모의고사 풀어보면서 시간 맞춰서 풀어보면서 어, 뭐 선생님이 해설해 줄 거니까 킬러 문제라든가 또 여러분들 선생님 몇 번 질문해 주세요 뭐 이런 거 하면은 당연히 질문 받으면 되는 거니까. 네, 그 정도로 해서 할 거고, 여러분들 점수가 <clears throat> 팔십 점대 이상이면 삼십 번까지 할 거고요. 여러분들 점수가 칠십육 점 이하면 삼십 번은 할 필요가 없어요. 네, 의미 없어. 어. 거기서 사 주 동안 삼십 번을 한다고 삼십 번 못 맞춥니다. 한 삼십 번을 맞추는 연습을 하려면 한 팔십팔 점 이상은 돼야 되거든요. 네. 근데 여러분들 점수가 팔십팔, 구십이 막 이렇게 나오면 선생님 무조건 삼십 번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삼십 번 해줄 수 있어요. 왜냐면 질문의 개수가 금방 줄 거 아니야. 팔십팔, 구십이면 한 두세 개만 하면 되잖아. 삼, 삼십 번 해줘야지. 근데 막 여러분들이 막 육십팔 점, 칠십이 점, 칠십육 점 요거 왔다 갔다 하면 삼십 번 언제 해? 그거 하느라고 시간 한참 잡아먹는데 나머지 문제 하느라고. 그런 느낌. 네. 삼십 번 하나 해설하는 게 다른 문제 세 개 정도 해설하는 거랑 시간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진행할 예정이다 라는 거고요. 자, 분할과 분배 별거 없어요. 이런 거 있습니다. 우리가 책을 정리할 거야. 책을 정리할 건데 어, 너무 권수가 많으면 어려우니까 딱 여섯 권만 할게요. 여섯 권짜리 유명한 만화책이 있어요. 네, 그거를 갖다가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두 권, 두 권, 두 권씩 묶을 거야. 그걸 뭐라고 하느냐? 분할이라고 해요. 다시 한번 여덟 권도 괜찮습니다. 여덟 권의 책이 있는데 세 권, 세 권, 두 권씩 묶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 묶는 거. 아홉 권이 있는데 네 권, 세 권, 두 권 묶는 거. 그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분할이라고 하는 거야. 분할. 예. 그러면 여섯 권 있다고 하자. 숫자 많으면 경우의 수 커지니까. 얘를 두 권, 두 권, 두 권씩 묶는 경우의 수는 뭐냐? 여섯 개 중에 두 개 선택하면 돼. 그럼 몇 개 남았어? 네 개 중에 두 권 선택하면 돼. 그리고 몇 권 남았어? 그 두 개를 다 선택하면 돼요. 라고 하고 얘가 끝 해버리면 틀려요.
그게 중요한 점이야, 이 분할은. 왜 그럴까요? 쟤는 육 씨, 사 씨, 이 씨의 순서가 있는 거야. 즉, 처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뽑는 거랑 처음에가 오, 육, 일, 이, 삼, 사 이렇게 뽑는 게 다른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네.
처음에 일, 이를 뽑고 삼, 사를 뽑고 오, 육을 뽑을 수도 있잖아. 처음에 삼, 사를 뽑고 일, 이를 뽑고 오, 육을 뽑을 수도 있잖아. 그런데 이걸 구분하는 겁니까? 안 하는 겁니까? 구분하지 않아요. 왜냐면 여섯 개의 책을 두 개, 두 개, 두 개씩 묶을 뿐이야, 우리는. 괜찮니? 그러면 이게 왜 사단이 났느냐? 권수가 똑같아서 그래. 두 권, 두 권, 두 권이 똑같아서 그래. 이렇게 뽑은 두 권씩의 순서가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럼 두 권짜리 몇 개 있는 거야, 지금? 세 묶음 있는 거지. 그럼 그 세 개의 순서가 상관이 없으니까, 겹치니까, 중첩되니까 뭐 하면 돼? 그 세 개의 순서대로 하나씩 묶으면 되잖아. 똑같은 거라고 묶으면 되잖아. 그 세 개의 순서를. 이해됩니까? 그래서 뭐 하면 되는 거야? 뭘 나누면 돼. 뭐? 똑같은 게 몇 개 있어? 세 개 있어. 이 세 개의 순서는 상관없다. 뭐 백분의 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게 여섯 개의 책을 두 권, 두 권, 두 권씩 묶는 경우의 수 이렇게 됩니다. 괜찮습니까? 이게 분할이야. 쫄 필요 없어요. 다 한 거야. 자, 근데 또 어떻게 묶을 수도 있어요? 할 수 있는 방법 다 해보자. 세 권, 두 권, 한 권 묶을 수도 있지. 괜찮아? 그럼 이거는 뭘 나눌까 안 나눌까? 이건 나누지 않아요. 왜? 다 다르잖아. 세 권 뽑고 두 권 뽑고 한 권 뽑으니까 같은 권수가 없잖아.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뽑으면 겹칠 수가 있어요, 없어요? 겹칠 수가 없어요. 아까는 왜 겹치는 거야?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뽑으니까 똑같이 두 개씩 뽑았기 때문에 그 뽑는 순서가 의미가 없어서 그 세 개의 순서를 나눈 거거든. 근데 지금 뽑으면 일, 이, 삼, 사, 오, 육 예, 겹칠 수가 없는 거지.
아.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있어. 선생님, 꼭 세 권, 두 권, 한 권 뽑아야 되나요? 그렇잖아. 한 권, 두 권, 세 권 뽑고 싶잖아. 왜 사람이 그렇거든. 아니 왜 꼭 저 세 권, 두 권, 한 권으로 뽑아야 돼? 한 권, 두 권, 세 권 뽑으면 안 돼? 됩니다.
이렇게 해도 똑같아요. <clears throat> 음, 답이 똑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뽑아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보편적으로는 당연히 많이 뽑고 조금씩 조금씩 뽑습니다. 그렇게 뽑는 게 정상적인 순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계산해 볼게요. 요거는 궁금하니까. 육 씨 삼 이십이에요. 삼 씨 삼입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는 거야? 육십 나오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육 씨 육입니다. 오 씨 십이에요. <clears throat> 삼 씨 삼 일입니다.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음. 이게 위에서 곱하는 거랑 밑에서 곱하는 게 결과적으로 다 똑같은 숫자가 나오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굳이 얘기를 하자면. 됐습니까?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해볼게. 또 있어. 하나가 마지막으로 하나가 더 있어. 묶는 방법이. 몇 권, 몇 권, 몇 권 묶을 수도 있어. 네 권을 한꺼번에 묶고 한 권, 한 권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한번 해보자고. 순서 상관없다고 했어. 많이 묶자. 육 씨 사, 이 씨 일, 일 씨 일이잖아.
네.
자, 끝인가요? 아닙니다. 뭐가 아니지?
일, 이랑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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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뽑았잖아. 오 번 뽑고 육 번 뽑으나 육 번 뽑고 오 번 뽑으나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요. 우리는 순서에 그 주안점을 두지 않으니까. 그러면 뭐 하면 되는 거야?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괜찮아요? 이것들이 분할인 거야. 그래서 이거는 여섯 권을 두 권, 두 권, 두 권으로 나눈 거고, 얘는 여섯 권을 세 권, 두 권, 한 권으로 나눈 거고, 얘는 여섯 권을 네 권, 두 권, 한 권으로 나눈 거거든? 만약에 물어볼 수 있어요. 이걸 다 합칠 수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섯 권을 몇 묶음으로 하는 겁니까? 세 묶음으로 하는 거예요.
음.
괜찮니? 모든 케이스를 다 한 거기 때문에 여섯 개를 세 묶음으로 한 거예요. 예. 참고적으로 얘는 답이 얼마냐면 십오 로 내가 기억하는데 육십, 네, 십오 맞죠? 이것도 내 기억으로는 십오로 기억하는데 육십, 십오, 예, 맞죠? 합치면 구십이야. 십오, 육십, 구십. 아, 십오, 육십, 십오에서 합치면 구십이에요. 이걸 세 개를 다 합치면, 다 합치면 여섯 개를 몇 개로 묶어? 세 개로 묶는 뭐가 돼? 모든 경우의 수가 되는 거야.
음.
이것을 우리가 분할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분할이 저렇게 다 합치면 무슨 분할인 줄 알아요? 이거랑 똑같아. 지금 얘랑 뭐랑 똑같냐면 정의역의 원소가 여섯 개야. 물론 이거 말고도 있어요. 이거 말고도 또 있습니다. 네. 공역의 원소가 세 개야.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러면 느낌이 여섯 개, 세 개 느낌이 나죠? 어떤 제약을 주는 줄 알아? 이거랑 똑같아. 아, 이거는 얘랑 똑같지는 않아. 이거는 분할인 거고, 어, 요거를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하자. 요거, 요게 분할인 거야. 미안. 여기서 요거, 요게 분할이야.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해? 이게 분할인데 이제 분배는 뭐야? 몇 묶음인 거야, 지금 다. 세 묶음인 거지.
네.
세 사람한테 나눠주면 돼. 이 세 묶음을. 그걸 분배라고 해요. 괜찮습니까? 네. 그러면 당연히 곱하기 뭐 하면 되는 거야? 세 사람한테 나눠주니까 삼백 하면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괜찮냐? 네. 그러니까 두 개, 두 개, 두 개씩 세 사람으로 나눠주는 경우는 십오 곱하기 삼백 하면 되는 거고, 세 권, 두 권, 한 권씩 해서 세 사람한테 나눠주는 경우는 육십에 삼백 하면 되는 거고, 네 권, 한 권, 한 권씩 해서 세 사람한테 나눠주는 것도 십오 곱하기 삼백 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이거 다 합쳐가지고 여섯 개를 세 개로 묶어. 어떻게 묶어도 상관없어. 그래서 세 사람한테 나눠주는 경우의 수 해도 이거 다 더한 거 구십에서 삼백 하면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그게 이거인 거야. 아까 얘기하다가 지운 거. 이, 삼, 사, 오, 육. 요거 몇 개야? 세 개. 이렇게 했을 때 공역하고 치역하고 같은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 얘가 이거 분할과 분배, 분배인 거예요. 어떤 느낌입니까? 얘를 무조건 몇으로 나눠야 됩니까? 치역과 공역이 같으려면 셋으로 나눠야 돼. 이런 식으로. 괜찮니? 그럼 그게 이거잖아. 여섯 개를 세 개로 하고. 그런 다음에 이게 주인을 찾아가면 분배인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예.
음.
예. 이해되지?
이렇게.
예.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 분할과 분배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요렇게 나누는 거를 집합의 분할이라고 해요, 사실은.
근데 뭐 그냥 요 정도까지만 하고 넘어갈게. 자, 다 했어. 아씨, 이거 조금 해도 되냐? 네 시인 것 같은데.
네 시에.
무슨 시간이야?
과학이요.
조금 늦게 시작하죠.
모르겠어.
아니야, 그래 끝내줄게. 하나 더 좀 이따가 할게. 아, 자, 갑시다.